네, 안녕하세요. 종쿤입니다. 이번 시간엔요, 계사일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수 세 번째 시간이죠. 네, 일단은 계사일주의 오행의 구조입니다. 계수와 사화가 이렇게 일주를 이루었을 때 어떤 현상을 자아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수는요, 이슬이기도 하고 소나기이기도 하고 서리기도 하고 눈이기도 합니다. 음 중에 음이며 십천간 중에서 가장 음기가 왕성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합충 구조는요, 무계합화가 되고 정화와 충이 되는 구조를 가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계사, 자합이 되는 특수합이 있어요. 계사일주 같은 경우는 계사, 자합이 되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현상을 자아내는가? 계사가 자합이 되니 큰 재물, 큰 인물이 되는 부분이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사이즈가 커집니다. 어떻게 해요? 심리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커질 수 있고요. 욕심이 상당히 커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 재물이 풍부해질 가능성이 높으며 큰 인물, 명예가 따른다고 표현하는 게 일반적이죠. 그리고 재물을 크게 벌려면요, 직장생활 할까요? 사업할까요? 라고 봤을 때는 당연히 사업의 키워드가 더욱 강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계수의 심리적인 부분에서 본다면은 상당히 욕심이 많은 것 또한 사실이고요. 심리학적인 부분에서 관점이 상당히 상대방을 읽어내는데 유리한 부분이 많습니다. 특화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큰 인물이 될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사화는요, 사신합수가 되고 사해충이 되는 합충구조를 가져요. 그리고 역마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무쌍하고요. 어떻게 보면은 한 가지 일보다는 다양한 부분에 접목할 수 있고요. 생각이 자주 바뀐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장점으로 봤을 때는 다양하다, 단점으로 봤을 때는 한 가지에 집중을 못하고 여러 가지를 접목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하지만 자합이 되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잡아주니 다양한 부분에서 대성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리고 지장간의 구조는요, 무7일, 경7일, 병16일입니다. 그리고 오행의 구성 성분은 금이 15%, 화가 35%, 수가 50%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강력, 다시 말해서 이 계수라는 일간이 계사일주일 때 강한지 약한지를 봤을 때는 신약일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마이너스 1500. 네, 지난 시간에 봤던 계묘일주는 마이너스 2000이었는데 여기는 좀 덜 신강한 중신강 사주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중신강 일주요.
그리고 계사일주 유명인입니다. 성룡님, 태용님, 남도현님, 한형민님, 디오님, 붐님, 황정음님, 이선빈님, 김림님, 윤진희님, 김준수님, 지코님, 육성재님, 안형섭님, 홍현희님, 이진님, 윤은혜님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동물 및 형상은요, 검은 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검은 뱀, 흑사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이 흑사 같은 경우에는 심리적인 부분의 키워드가 상당히 발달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변화무쌍하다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계사일주의 용신입니다. 계사일주의 용신이라 하는 부분은요, 필요한 오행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일반적이죠. 억부론, 다시 말해서 내가 강하냐 약하냐로 봤을 때는 신약한 일주이기 때문에 나를 키워줄 수 있는, 다시 말해서 나는 수죠. 계사에서 계수니까 이 수를 키워줄 수 있는 금이 필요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리고 조후로 본다면요, 화가 강합니다. 그랬을 때는요, 화를 끌려면은 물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수가 용신이다, 필요한 오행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통관론으로 본다면은 이 역시 금의 키워드가 필요하다. 이랬을 때 금이나 수가 필요한 오행인데 제가 봤을 때도 좀 더 금이 필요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사일주의 성격입니다. 계사일주는요, 자신의 판단으로 결말을 신속하게 정확하게 하며 사업을 하게 되면은 독재적인 지위를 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재물이나 사물에 대해서 집착이 강하며 도덕심에 구애받지 않고 이성의 인연도 자유롭다. 다시 말해서 내가 욕심이나 목표가 강한 편에 속하면요, 도덕심, 다시 말해서 법보다 내 행동을 우선으로 재나 이런 금전적인 실질적인 이득에 우선으로 도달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육체는 편안함이 관심이 많으며 수학이나 금융 관련해 적성이 된다. 다시 말해서 계산적인 부분에 특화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일단은 자신의 주도하는 키워드가 많은 부분에 속해요. 그랬을 때 사업을 권장드리고요. 직장생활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 반대로요, 직장생활을 하면서 금전적인 부분에서 만족도를 못 채운다면은 법을 어기면서라도 이런 범죄적인 부분으로 갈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자신이 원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보고 판단하고 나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계사일주의 직업입니다. 일단은요, 유리한 키워드는 좀 사업적인 부분에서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술, 예체능적인 부분, 요식업을 하더라도 사업적인 부분, 이런 부분에 유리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 키워드는 교육적인 부분, 의료적인 부분인데 교육적인 부분에서 관장을 한다면은 직장생활보다는 사업 쪽이니 강사 쪽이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의료로 간다고 하더라도 의료 사업 쪽으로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법 쪽에 운송, 언론 이런 부분들을 뒤쪽으로 좀 갈 것 같아요. 우선순위에서 봤을 때. 그리고 그런 계사일주의 병존입니다. 개개병존 같은 경우엔요, 계수가 있는데 또 천간에 계수가 떴어요. 이랬을 때 인기 또한 도화의 작용으로 하여금 인기 관련 직업이 유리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리고 그런 쪽이 특화되어 있다. 그렇지만 사사병존이 들어와서 역마 관련으로 특화가 되면은요, 활동적인 부분에서 유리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한 가지에 몰두할 수 없는 부분에서는 사가 하나일 때보다 두 배 더 강화된다고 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화의 작용도 조금은 많은 부분에서 작용을 한다면은 반대로 그 역마를 활용하는 부분으로 가는 게 좋아요. 온라인이라든지 해외라든지 아니면은 정 아니라면은 운송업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유리하고요. 그랬을 때 운송사업 쪽이 더 유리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육체성이 발달된 사람이기 때문에 온라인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가 하나 더 들어와서 3존이 됐다. 그럼 자식으로 하여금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고요. 심하면은 자식복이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데 실질적으로 자식복이 없다는 말은 뒤집어서 말하면은 배우자와의 관계성도 그리 달갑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 물론 배우자의 궁과 성을 보고 판단해야 될 부분이지만 그리 좋지는 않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사일주의 주역입니다. 주역으로 봤을 때는 뇌풍향이다. 지혜롭고 총명하다. 성품이 내성적인 면은 있지만 경우가 분명하고요. 냉철하게 비판하는 정신이 강하다. 까다로운 성품으로 바른 말을 잘하며 창조적인 생각을 잘한다. 일단 창조적인 생각이 좋다는 말은 무언가 새로운 부분에서 만들어내는 부분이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정해진 룰대로 살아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품이 바르기 때문에 자신이 부족한 부분이 없다면은 다른 사람이 잘못했을 때 잘못했다고 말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한테 당당하고요. 남한테도 당당하다. 그랬을 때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적인 부분에서는 두 가지일 거예요. 하나는요, 자신의 길이 유사할 경우에 엄청 든든한 아군이 될 거고, 자신이 조금은 이 사람과의 관계성이 안 맞는다면은 받아들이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받아들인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올바른 사람이니까, 자기가 당당하니까, 그러니까 상대방한테도 당당하게 말할 수 있죠. 그런 사람들한테 보고 배우실 필요는 있다고 봐요. 계사일주한테. 이 사람의 성품이 그렇고 이 사람의 창조적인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유리하죠. 그리고 키워드 같은 부분은 유행의 확산이라든지 탄탄대로라든지 이런 긍정적인 키워드, 용의 승천이라든지 비행기가 이륙하는 부분, 오래 지속됨, 순환함, 이런 긍정적인 키워드들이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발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머리로 승부를 본다, 이렇게 보는 부분이죠. 반대로 이런 일주인데 사주도 그런 유사한 게 간다면은 초년운이 안 받쳐주면요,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나아가길 바랍니다. 반대로요, 초년운이 안 좋았을 때 사주는 이렇게 나오지만 성격이 그렇게 안 나올 수도 있죠. 왜냐하면 내가 봐왔던 부분들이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웠다면은 사주대로 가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운칠기삼이라고 하죠. 운이 이렇게 가더라도 노력의 여하도 어느 정도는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은 이번 계사일주 영상 엄청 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요, 계사일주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다음 시간에는요, 계미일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